아줌마 아니야.
안녕하세요. 윤남매TV 다른윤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과 함께 그리고 다른 가족과 함께 캠핑을 왔어요. 예쁘지 않나요? 오랜만에 캠핑 오는 거예요. 근데 밤이 되면은 화장실 가기가 무섭단 말이죠. 왜냐면 벌레가 엄청 많아요. 여기 와 예전에 왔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텐트 치는 걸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야야. 텐트를 칠게요. 텐트를 빨리 쳐야겠어. 텐트! 텐트 나와라! 뿅! 치고 있어요, 텐트를. 이렇게요? 이렇게? 응. 이거를 좀 쳐야 돼.
꺼내지 마. 같은 애목 꺼내지 마. 아빠 그냥.
됐어요? 아, 뭐 하세요? 아, 뭐 하시냐고요. 이걸 왜. 아, 이쁘지 않나요? 의자. 예쁘죠?
아, 비켜 일단.
<laughs> 벌써 이만큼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해줘.
이렇게 여기는 잔디밭에 있어서 뛰어놀 수 있는데 주의할 점은 이런 꽃이 많아가지고 벌한테 쏘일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돼. 저도 벌 무서워요. <laughs> 지금의 모습. 여러분, 지금 벌써 이렇게 한 놀지라 말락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고요. 애들이랑 같이 놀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아, 언니 이거 뭐야?
이거 카메라라는 거야. 카메라. 응, 카메라. 이렇게 영상이 찍혀져 이렇게.
<laughs>
사진 찍어주다.
아, 예, 사진은 응민입니다. 응민씨, 안녕하세요. 몇 살이죠?
4살.
4살? 몇 살?
6살.
4살?
4살.
6살?
6살.
10살.
6살.
10살. <laughs> 난 10살. 마이 10살.
아.
왜 몰래 카메라?
아, 비밀.
강다윤.
아니!
강다윤이 강남 고백. 몰래 카메라.
강찬한테 고백할 거?
아니야, 네. 가장 가짜 고백.
야, 고마워. 여기서 하지 말고 좀 나가세요.
내가 얼마나 그걸 강다윤이 경찰한테 고백한다는 말을 감동받아가.
체크.